야, 와리브 말 걸고.
저항, 저항이 몇이야, 여기 왔어.
응?
저항 몇이야? A 눌러봐. 저항, 저항 몇.
나 저항 몇이냐고? 나?
어.
냉기 이십팔.
또.
나머지 칠십오.
나머지 칠십오라고?
응.
개쩌네. 미쳤네.
네가 일부러 그렇게 템 준 거 아니야? 나가서 아, 쳐 맞고 나 있으라고.
아니, 아니. 아니, 나도, 나도 니랑 똑같은 방패임.
내 망자의 품에 동참해.
맞지 않네.
와, 만화 줄어드는 거 봐.
어?
만화 줄어드는 거 봐.
아,
무슨 큰 전쟁이라도 벌어졌던 곳 같군.
아, 잠깐만.
데커드 케인, 하메단 야영지로 가세요. 마나가 아니, 마 불가능.
이거 덤벼.
마나가
M, 어, M 두 개네. 여기. 여기 보자, 여기 보자.
아, 잠깐만.
어, 지하수도 갑시다.
응. 어우. 어우. 왜 이렇게 뭐에 걸리는 게 많냐 이거. 발키리는 템 못 끼나?
오케이.
까비.
왜 찍었어?
응. 쿠라스트 시장이랑 삼부 쿠라스트 다 없네 나는. 왜?
없어. 찍을 필요 없어. 나도 없어, 근데 지금. 얘를 잡읍시다.
마나가
칼림의 도리깨.
마나가 필요해. 마나가 아, 카트심의 치세가 돌아왔군.
이도 뭐,
짐이 너무 많아.
도리깨.
어, 어, 어,
아, 필요, 어, 없어졌다.
저거에서. 저거 근데 저거 깨야 되는데. 들어봐.
시도 뭐 쓰레기인 것 같은데.
아, 일로 와봐. 내 포탑 타봐. 어?
짐이 너무 많아.
사소켓 사이드 줄까?
어? 뭐라고?
사소켓 사이드.
어. 개꿀인데, 뭐? 어디 있어?
여기에. 다섯 개 맞음?
어, 저 맞아, 맞아.
마나가
응?
아, 예. 어, 배 아프다. 여기가 안 나왔네. 나와봐, 여기.
나가보라고?
응. 나와서, 반대편에 똑같은 던전이 있거든. 어.
응.
이거 똑같은 던전이 있어요.
응.
이거 해봐. 이거, 이거 뭐지? 아, 이렇게 던전이
대단해. 마나가 부족해.
이거 찾아야 되는 거 맞지 싶은데.
샤엘.
여기 아니.
여기 아니야?
어. 아, 짜증, 진짜 개열받네, 이거.
샤엘룬.
차일 좋지.
만나서 반갑.
아, 그거 본것 같은데.
반갑다.
이것도 던전 있다고? 아, 아, 짜증나. 개 짜증나. 이쪽인가? 여기 있나? 와. 지금 가운데 지금 저거 캐스트 안, 안, 안 깨졌잖아, 지금.
응.
지금 저거 찾고 있는 건데.
응.
예, 열받네, 진짜.
어디서 찾는 건데?
아, 여기다, 여긴가 보다.
어서 오시오.
포탈, 포탈 타. 이런 던전 들어가가지고. 어, 맞는 것 같아. 아, 아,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응.
아, 정답.
알코와 대화하십시오. 여기 어딘데?
그러니까 내가 이거 가르쳐줄게.
마나
여기 밖에 나가봐. 이, 이, 이 던전, 이 던전 밖에 나가봐. 포탈 타지 말고.
허물어진 사원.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런 맵 있잖아, 이런 맵.
응.
마나가
허무한 상황이 아니고 지금 얘처럼 지금 여기처럼 이런 식으로 여기 이런 벌어진 던전이 많단 말이야, 여기.
마나가
응. 아, 랜덤이야?
킹잡이나 이런 게. 아, 랜덤이야. 어딘지 몰라.
음.
누구랑 얘기하라고?
말 갔어?
어. 됐다.
퀘스트 완료.
밑에 올라갔지.
응. 이제 메피스트 잡으러 감?
그렇지. 네, 비스트 저거. 제가 포탈 열어드릴게요.
이제 귀찮음 그냥 막 달리네.
어, 나 포탈 열어놨는데?
어?
마나가 부족해.
포탈 열어놨는데, 야. 이동부터 같이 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었는데.
포탈 다 열었어?
막달린다. 어.
열었다고 얘기해주지.
너 얘기했는데?
아니, 포탈 열어드릴게요 한 다음에 가서 여는 줄.
어. 아, 나 니들 싫어. 달릴까? 나 그래도 달리고 싶어졌어. 나, 아, 아, 진짜, 진짜 개 아프다, 진짜. 얘들 진짜 심해, 랩이.
어디야? 어떻게 가? <laughs> 어떻게 가는 건데?
어, 내가, 너, 아, 뭐 어떻게 야. 당신도 텔레포트를 배우세요.
어디 갔대?
Waypoint 내 것, waypoint 찍어놨어. 포탈 타봐.
응?
내 포탈 타시라고.
방금 니거 타고 왔는데.
그리고 내가 바로 삼 층까지 뛴다. 빨랑빨랑 못 오십니까?
네.
응?
이제 막 구, 구, 구박한다 이제.
빨랑빨랑 오세요, 빨랑빨랑.
이제 막 구박한다 구박. 뭐야 이거. 아 맞다, 용병 부활했어야 돼. 저 가운데 거 타면 가 되는 거야?
뭐라고?
아닌데? 가운데 거 타면은 메피스토가 여기 있지.
이거 안 잡나? 잡아야 잡고 와야지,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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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있었나?
마나가
이피야, 이제 장난 안 치고 제대로 싸보자.
개세네.
마나가 부족해. 음, 성공이고.
메피스토의 영혼석.
하지만 아직 뭔가 석연치 않아.
싫어.
또
이런 거 안 쓰잖아. 아마존 기술 레벨 이 이거 쓰니?
어디 있는데?
피의 오니 컴포인트 보.
아니, 데미지 안
이제 퀘스트 완료. 사막?
보자, 어디 있니?
요거 아니야?
하나,
여기 뭐 많네?
얘기,
야, 번개 면역이야. 이거 뭐냐 이거?
어?
어?
어, 본격 의견이지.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러면 막 원소 두 개도 면역되고 그래?
어,
헐.
그때는 이제 용병이 잡아, <laughs> 용병이 잡게 하는 거지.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갔어?
들어온 대로 나가. 일로 와서 웨이 찍고 불길랑 들어오세요.
일로 가서 웨이 찍고
응.
불길의 왕 강으로 이동. 아, 뭐야?
지옥의 대장간에 쓸 영혼이 또 하나 생겼군.
아니야, 아니잖아 이거.
여기 장소 정리하고 또 내가 먼저 나갈게.
응.
힘이 너무 많아.
어,
그럼 내가 이거 망치를 착용을 하고
어,
여기 제단 올라가서 부숴.
응.
부수면은 헤를룬.
그래. 풀로, 풀로 좋지.
이렇게 먹는 거구나. 풀로 좋은 거임?
어, 풀로 나쁘지 않아.
자, 애들이랑 같이 퀘스트하면 이렇게 먹는 애들 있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더러운 데 다시 집에 가서.
<laughs>
와, 너무 세다. 못 나옵니다. 와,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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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디아야?
어디야? 뛰어, 뛰어.
노멀에는 이거 막, 막, 막 잡, 막 같이 잡자 그랬었잖아. 그 잡몹들.
아.
여기는 그냥 막 혼자 막, 막 해도 되네?
많은
뭔 소리인지 모르겠.
응?
뭔 소리인지 모르겠.
여기 가운데 나오는 몹들 세다고
공포의 통치는 끝.
같이 다니면서 잡자 그랬는데
아,
여기는 그냥 막 잡네. 끝?
이게 우리가 너무 세서. 이거 나 비웃었지.
뭐라고?
방금 나 비웃, 비웃었지.
아니? 죽었어?
어.
죽은 줄 몰랐어.
어떻게.
나는 몹이 무슨 면역인지도 뭐, 뭐, 볼 여유도 없는 초보라고. 백득 코방이 뭐지?
나락 존나 세니까 조심할 것.
마나 겁나 찬니가 조심하라고?
나락 존나 세니까 조심할 것.
짐이 너무 많아.
뭘 자꾸 짐이 많대.
아,
어디 있는데? 얘야?
그리고, 아.
여기 있어?
음.
어디?
또 안에서
죽었는데?
됐어요. 들어가서 바바 삼형제 잡을 겁니다. 갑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얘들 진짜 세니까. 왜 이렇게 쉽게 잡냐, 너? 얘가 개압.
지금?
음. 얘들 개압. 용병 살 수 있겠나?
짐이 너무 많아.
와, 센데 왜 이렇게 센데?
너?
왜 이렇게 세? 너.
아, 마나가 없어. 나 무기가 없어.
와, 니 진짜 센데?
나 무기가 없어갖고 중간에 딜 안 했는데?
음.
피 저만큼 니가 간, 반피 니가 간 거잖아.
어, 저거는, 저거는 그냥 깔 수 있는데. 소소 스킬 중에 스태트 필드라고 십장이 스택, 십장이 스택 하나 있어.
어, 마나 포션 개웃기네.
아우.
깔끔했다.
여기서 해야 할 일도 정말 끝인.
더블 X 저게 유니크란 거지.
어.
말 걸고.
어.
파괴 끝? 시네마틱.
응.
다음 칭호를 받았습니다. 용사 예디.
그치.